그 제가 간증이라는 걸 하게 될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지를 못했어요. 근데 어, 최근 들어서 음, 하나님께서 저를 너무 들었다 놨다 하시다 보니까 그냥 그런가 보다가 또 되, 되네요. 적응이 됩니다. 어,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몽골 선교에 앞서서 음, 어떤 각오가 없었어요. 그 각오를 쥐어짜 내보려고 노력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안 생기더라고요. 그냥 어, 와이프 이정원 집사가 가고 싶다라고 하니, 아이들도 가고 싶다라고 하니 그럼 나도 가야 되나? 딱 이 정도였어요. 근데 그러면서도 몽골 선교를 음, 계획하고 준비하는 과정 과정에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하면서 딱 두 가지는 더불어서 기도를 드렸던 것 같아요. 음, 발에 차이는 돌멩일지라도 그렇게 하찮은 저 같은 존재일지라도 하나님의 도구로서 사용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상황이든 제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 위에 놓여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딱 이 두 가지를 기도를 했었던 것 같고요. 음, 몽골의 일정은 음, 한마디로 너무 행복했어요. 너무 행복했어요. 제가 지금 이 부 예배 찬양대로 헌신한 지가 칠 년인가 팔 년 정도가 돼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인가가 음, 참 아이러니하게도 매주 찬양으로 헌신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찬양을 드리고 싶은 거죠. 어, 찬양대라는 어떠한 틀 속에서의 역할을 하다 보니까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이 아닌 것 같은 그런 갈증이 있었어요. 그래서 사실은 어, 수년 전부터 한 달이라도 좀 쉬고 싶습니다. 저 또한 그냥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을 하고 싶습니다. 어, 한 달이라도 쉬, 쉬고 싶다라고 음, 나름대로에는 탈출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번번이 실패했어요. 코로나 때문에, 기타 등등의 이유로, 인원 부재 때문에 어, 열심히 어떻게든 도망치려고 해봤자 결국은 하나님은 찝어서 다시 내려놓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찬양에 대한 갈증이 점점 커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음, 고백합니다. 전 찬양대를 오래 했지만 음, 노래를 못해요. 어, 평균 이하입니다. 확실히 그런 것 같아요. 네, 얼마 전에는 저희 아이들이 심각하게 물어보더라고요. 아빠 그렇게 노래를 못하시는데 어떻게 찬양대를 하시냐고. 그래서 저는 그렇게 답했던 것 같아요. 아빠는 그래도 아직 꿈이 있다고. 아빠는 꼭 가수가 될 거야. 근데 제가 어, 성격이 이상해서요. 남들이 하지 말라는 거, 그거 안 돼. 그렇게 얘기하는 거는 어떻게든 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음, 매번 찬양대에 임할 때에도 저는 항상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몽골에서는요, 음, 사실 찬양하는데 어, 너무 행복했어요. 그 몽골의 순수한 아이들과 박자 틀려가며 음정 틀려가며, 제가 워낙에 또 몸치다 보니 율동도 마땅히 틀려가며 또 몽골어로 하다 보니 가사까지 틀려가며 찬양을 하는데요. 그냥 너무 행복했어요. 음, 어떻게 표현을 못하겠어요. 그냥 마냥 음, 어, 평화롭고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몽골의 아이들한테 순수함을 받고 처음에 기도드렸던 내가 돌멩이일지라도의 쓰임, 그리고 제가 하나님이 예배의 눈 길이, 길 위에 있다란 것, 그리고 그 이후의 길까지도 명확하게 확신을 받고 답변을 받는 기회가 됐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날 부른 이유가 있었구나라는 거를 명확하게 느끼고 왔습니다. 그리고 사실 음, 또한 교회 속에서의 비전 또한 받고 왔어요. 그러니까 저도 어, 이전부터는 이전 이전에는 교회만 다니던 사람이에요. 그러다가 우리 아이들이 청년부에 있던 교사로 봉사하시는 분들한테, 이 교회한테 얼마나 많은 것들을 받고 있는지 느끼면서부터 저도 교회 일을 시작했던 겁니다.
뭐라도 해야 됐, 됐었거든요. 창피했어요. 교회만 다니기엔. 근데 이번에 또 느낀 거는요. 몽골 아이들이, 몽골의 청년들이 정말 꽃보다 아름답구나라고 느꼈고요. 또 우리 올리브 교회의 청년들은 또 얼마나 아름답고 이쁜지, 이 기대되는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이 울타리가, 이 우리 공동체가 어떤 역할이 있고 또 어느 순간 내가 없어지더라고요. 내가 없어지고 우리가 되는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음, 교회 내에서 어떤 역할을 수행하면서도 어, 청년들을 더 섬겨야겠다라는 마음이 생겼고요. 음, 음, 참 놀라운 경험을 했어요. 그 몇 방 며칠 동안에 서로 서먹하던, 서로 모르던 타국에서 온 사람들이 모여서 같이 웃고 같이 울고 동화되는 것을 봤을 때 기적이죠. 기적이라고밖에 설명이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청, 몽골의 청년들을 마중하고 마지막에 인사를 하며 보냈을 때 한 몽골 청년이 핸드폰으로 본인이 번역을 해서 한국어로 자기의 메시지를 보여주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항상 한 곳을 바라볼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또 언제든 만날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인스타 아이디를 내놔. 음, 근데 이 문구가 저한테는 너무 감동인 게요. 저도 그 친구들을 내일이면 헤어져야 되는데 너무 먹먹한 마음에 잠을 못 잤어요. 그래서 내가 과연 또 이 친구들한테 어떻게 마음을 줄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어, 우리 조원으로 있던 몽골 팀원들에게 일일이 편지를 써줬거든요. 헌데 그 친구가 저한테 보여준 글귀랑 제가 써준 글귀가 똑같았어요.
그 친구는 음, 열일곱 살이었고요. 음, 이름이 칭반데요. 교회를 한 번 경험을 해보고 캠프에 참여를 하게 됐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요, 이천 킬로미터를 스물세 시간 동안 버스를 갈아타면서 온 친구였어요. 근데 사실 그 친구에 비한다라면 우리 올리비 선교팀은 관광 간 거죠. 편하게 버스 타고 비행기 타고 몇 시간 날아간 거니까요. 근데 그런 경험을 했을 때에, 그리고 막 마지막 하나하나 안아주면서 포옹을 하고 헤어지는데 마음이 너무 편하더라고요. 오히려 너무 가벼워지더라고요. 다 나누고 다 준 것 같아요. 조금이라도 덜 줬으라면, 줬다라면 아쉽고 미안했을 텐데 다 준 것 같아요. 그리고 분명히 우리는 하나됨을 느꼈습니다. 우리가 가야 될 길은 분명히 있겠으나 이렇게 어, 모일 수 있다라는 이 공동체의 구성원으로서 제가 존재할 수 있음이 어, 너무나 큰 은혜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